자, 이 문제인데, 아, 이 문제 잘 만들어져 있다고. 보기에는 상당히 뭐 영어도 많고 힘들어 보이지. 일단은 x 자리에 이걸 한 대입시키는 게 관건이었거든. 나중에 이게 큰 작용을 한다. 잘 봐라. 어, 일단 대입해볼게. 무서워하지는 마라. 사실 좀 무섭긴 무섭지. 대입시키면 됐고, 여기 또 x가 하나 더 있으니까 k, k 플러스 일이 됐지, 이렇게. 근데 이게, 이게 신기한 작용을 한다. 이거 한번 전개를 해볼게. K제곱 플러스 이 k제곱분의 일 아이가 플러스 이하고 마이너스 사가 만나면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. 여기가 마이너스 이로 바뀐다고. 이거 계산하면. 이까지 계산하면. 근데 여기 요 모양에서 플러스 이가 나왔다면 마이너스 이 나온 거는 이 모양이라고 바로 짐작할 수 있어야 돼. 플러스일 때는 플러스 이가 나왔거든. 마이너스일 때는 마이너스로 바뀔 거란 거야. 이거 잘 생각해요. 요거, 요거, 요거 이해할 수 있어야 돼. 이거. 어, 이해됐다고 보고. 지 마음대로 이해됐다 생각하나? 아, 이해됐을 거야. 그 다음에 이거를 고등학교 되면은, 고등학교가 되면 절대값을 칠 거잖아, 이렇게. 그지? 절대값을 친 이유는 이 안값이 음수냐 양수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그러거든. 근데 결과를 보니까 이거 봐봐. K가 영과 일 사이라 했거든. 그럼 숫자 아무거나 한번 생각해봐. 이분의 일 있지. 이분의 일 분의 이분의 일 하면 이잖아. 잘 생각해봐. 이분의 일 빼기 이 하면 음수가 되지. 음수가 된다란 말은 <laughs> 음수가 된다란 말은 지금 빨리 끝마치라 이 말이야. 음수가 된다는 말은 이 부호를 반대로 달아주라 이 말이거든. 반대로 달아주라. 어, 음수가 나오면 반대로 하는데 괄호로 치는 이유는 이 전체가 음수란 뜻이거든. 그럼 이거 풀어주면 마이너스 k, 이 힘든 상황에서도 공부해야 된다. k분의 일 분배 플러스 k, k 플러스 일이지. 다 끝나간다. 케이케이 동반 자살시키고, 어, 음악도 끝났네. 아, 답이 이제 나오겠네. 음. 음악도 깔아준다 이거. 그래. 요, 요즘, 요즘 신경 많이 쓴다. 이게 k분의 일 더하기 일은 이. 이게 이 문제의 답이다. 힘든 과정이었다. 여기까지 하자.